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뉴스투데이입니다. 울산 지역 오늘 흐리다 늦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은 2.4도를 기록했고 낮 최고 기온은 10도로 예상됩니다. 내일도 비가 오는 가운데 이 비는 낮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기온은 최저 7도, 최고 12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울산 지역은 또 설 연휴 기간인 26일부터 28일 오전까지 비가 오겠다고 울산 기상대는 예보했습니다. 개발 행위 면적을 고의로 축소했다는 논란을 빚은 울산 수목원 공사가 끝내 중단됐습니다. 까다로운 정부 승인 절차를 거치는 것으로 결론이 난 건데요. 정식 개장이 최소 3년 이상 늦어집니다. 조윤호 기자입니다.
대운산 내원암 계곡 2.5km를 따라 길게 늘어선 울산 첫 국립수목원. 울산의 산림을 배우고 숲해설사를 양성하는 교육문화센터가 6개월 전 지어졌고 수목원을 운영할 조직도 갖춰졌습니다. 15만 본의 수목과 초화 역시 1단계로 심었지만 정식 개장을 위한 마무리 공사가 최근 중단됐습니다. 애초 울주군에 허가받은 개발행위 면적 9,800제곱미터에 무려 6배 이상 웃도는 규모로 울산시가 수목원을 조성하고 있다는 의혹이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된 구역은 사유지였던 과수원으로 울산시는 나무만 다시 심는 만큼 개발행위 면적에 포함시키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국토부의 유권 해석은 달랐고 환경단체는 반발했습니다. 10,000제곱미터가 넘는 개발 제한 구역 내 개발 행위에 대해선 울주군의 허가가 아닌 국토부의 승인을 거쳐야 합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개발 제한 관리 계획을 새롭게 수립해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기로 했습니다. 까다로운 허가 절차를 처음부터 다시 밟게 된 겁니다.
2020년도에 개발제한구역 관리계획을 수립 승인을 받고 2021년에 저희들이 보완공사를 시작해서 2022년에 저희들이 정상개장할 계획으로.
하지만 현재 조성 중인 부산 해운대 수목원의 경우 각종 보완 지시로 국토부 승인을 거치는 데만 2년 6개월이 걸려 울산 수목원의 개장 시기 역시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네, UBC는 새해를 맞아 조선업 심장인 동구를 살펴보는 연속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그 첫 순서는 동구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조선업인데요. 수주와 고용이 되살아나면서 이 오랜 침체에서 벗어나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지난해까지 2년 연속 선박 수주량 세계 1위를 차지한 국내 조선업계. 올해도 전망이 밝습니다. 국제해사기구의 선박 연료 환경 규제 등으로 국내 주력 선종의 발주가 늘 거란 분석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주력으로 잡고 있는 선박들 위주로 발주들이 좀 증가할 거라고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관망세를 지켰던 선사들이 2020년도에는 발주가 진행될 거라고.
이 같은 기대를 반영해 현대중공업그룹은 올해 조선 수주 목표를 지난해 130억 달러에서 22% 늘어난 159억 달러로 잡았습니다. 실제로 연초부터 현대미포조선이 1,570억 원 규모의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4척을 수주하는 등 수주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수주 잔량도 이달 현재 110여 척으로 회복세입니다. 수주가 살아나면서 조선업 고용시장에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동구의 조선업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를 보면 지난 2015년 7만 3천여 명에서 지난 2018년 4만 6천여 명으로 급감했지만 지난해에는 1,100여 명이 늘어난 4만 8천여 명을 기록했습니다. 증가폭이 작기는 하지만 감소세가 증가로 돌아섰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일부에선 이런 점을 종합해 그동안 동구에서 빠져나갔던 인구와 일자리가 올해부터 다시 돌아올 거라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
네, 항공사의 실수로 항공권 예약에 문제가 생기는 일, 아마 여행 많이 다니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다가오는 설 연휴, 이 해외여행을 떠나려는 사람들로 항공권 예약이 급증하고 피해도 잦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지난주 가족과 함께 싱가포르 여행을 준비하던 40대 A씨는 비행기를 타기 직전 항공사의 전산 오류로 6개월 전 예매한 기록이 사라졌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항공사 측에선 원래 좌석보다 등급을 낮춰 남아있는 다른 좌석을 타고 가는 것 외엔 방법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항공권보다 숙박료나 제가 예약한 숙소나 활동들이 더 비싸고 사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에서 그 사람들은 양해를 부탁한 게 아니라 저한테 어찌 강요를 한 거죠. 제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해당 항공사는 좌석 등급을 낮추면서 발생한 차액을 고객에게 환불했기 때문에 약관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항공사의 일반적 대처로 피해를 보는 건 소비자. 해외 여행객이 급증하는 설 연휴 전후 비슷한 피해가 많습니다. 최근 3년 동안 항공 서비스와 관련한 피해 구제 신청은 전국적으로 3,700건, 이 가운데 설 연휴가 포함된 1, 2월에만 665건, 18%에 이릅니다. 또 항공기 지연 결항에도 배상해주지 않거나 사전 고지 없이 취소 수수료를 지나치게 물리는 등 계약 관련 피해가 80%를 넘습니다. 피해를 본 소비자는 계약서와 영수증, 사진과 동영상 등 증빙 자료를 확보하고 보상이 완료될 때까지 보관해야 됩니다.
항공사, 여행사 및 예약한 현지 숙소, 편의시설 등의 연락처를 소지하며 피해 발생 시에는 즉시 공항 내 항공사에서 피해 사실 확인서 등을 발급받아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해마다 단순 항공기 지연이나 결항이 아닌 사후 대처에 대한 승객 불만이 높아지고 있지만 명확한 분쟁 해결 기준과 보상 의무가 없는 상황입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
새마을금고의 임원 선거를 앞두고 특정 후보를 지지해달라는 명목으로 금품이 오갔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이 금품이 특정 정치인과 관련이 있다는 의혹이 함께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울산 중구의 한 새마을금고. 다음 달 이사장 선거를 앞두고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금품 살포가 이뤄졌다는 논란이 빚어졌습니다. 지난주 새마을금고의 한 대의원이 이사장 선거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해달란 명목으로 30만 원이 든 봉투를 받았다며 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복수의 새마을금고 관계자는 돈을 건넨 사람이 지역 정치인의 중간 전달책 역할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치인 A씨가 특정 후보를 지지해달라며 대의원 110여 명 중 70여 명, 즉 3분의 2에게 2, 30만 원씩을 전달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또 받은 사람이 또 바로 경찰서에 갖고 갔고요. 그 직위를 이용해서 그걸 한다는 자체가 정말 괘씸하잖아요.
금품 제공자로 지목된 정치인은 이에 대해 자신과는 무관한 일이고 신고 내용이 악의적으로 보인다고 반박하면서 해당 후보와는 지역에서 알고 지낸 사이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먼저 신고 내용에 대해 정확한 사실관계를 조사한 뒤 돈을 건넨 사람과 정치인과의 관계에 대한 수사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새마을금고 운영에 대한 근거인 새마을금고법은 특정인을 임원으로 당선되게 할 목적으로 회원 등에게 금품이나 향응을 제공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4년과 2015년에도 임원 선거를 앞두고 전화 지지 호소와 사전 선거운동 등 부정선거 의혹이 불거지는 등 선거철마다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
신격호 롯데그룹 명예회장의 울산 분향소가 고향인 울주군 삼동면 롯데별장에 마련된 가운데 조문 행렬이 잇따랐습니다. 송철호 울산시장과 노옥희 울산교육감이 어제 분향소를 찾아 조문한 데 이어 신 회장의 고향 마을 사람들의 발길도 이어졌습니다. 조문은 발인일인 오늘까지 받을 예정이며 이후 신 회장은 생가 인근 선영에서 영면에 들게 됩니다. 울산시가 우한 폐렴, 이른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시 대응 체계 강화를 위해 대책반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구군 보건소 간 정보 공유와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24시간 비상 방역 체계를 가동합니다. 울산시는 중국 우한시를 방문하는 시민은 현지에서 야생동물이나 가금류 접촉을 피하고 시장과 의료기관 방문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울산시가 설 연휴 기간 시내버스 감차 운행에 들어갑니다. 시는 예전 명절 기간 이용객 수요를 바탕으로 설 당일에 308대를 감차하는 등 오는 24일부터 27일까지 260대 이상씩 버스 운행 대수를 줄일 예정입니다. 반면 울산역과 연계한 리무진 버스와 하늘공원 운행 노선은 설 당일 운행 시간과 대수를 늘립니다. 울산 소방본부가 설 연휴 기간인 23일부터 28일까지 특별 경계 근무에 들어갑니다. 소방본부는 전통시장과 다중이용시설 등 화재 취약 지역을 사전에 점검하고 24시간 감시체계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또 의료기관의 휴무 등 지역 병원과 약국에 대한 운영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울산의 지난해 통관 기준 수출액이 한 해 전보다 소폭 줄었지만 무역 수지는 흑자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세관의 자료를 보면 울산의 지난해 통관 기준 수출액은 705억 2천만 달러로 한 해 전보다 5.5% 줄었지만 수입액이 더 큰 폭으로 줄면서 무역 수지는 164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세관은 자동차와 선박 수출은 상승세를 유지했지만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등으로 유류와 석유화학은 부진했다고 밝혔습니다. 새해 첫날 전국적으로 64건의 풍선 날리기 행사가 폐기물관리법 위반으로 신고된 가운데 울산에서도 북구의 한 어촌계 행사가 포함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북구는 지난 1일 관련 민원이 국민신문고로 접수돼 조사한 결과 북구 당사 해양낚시공원에서 열린 풍선 날리기 행사에 사용된 250여 개의 풍선이 수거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다만 북구 관계자는 날아간 풍선이 향후 생태계에 미칠 피해 면적이나 내용을 명확히 증명할 수 없어 풍선을 날리는 행위 자체를 처벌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은 보험 사기 혐의로 기소된 45살 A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43살 B씨에게 징역 10개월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7년 1월 경남 양산시의 한 도로에서 자신의 차량을 다른 차량에 고의로 들이받은 뒤 9개월 동안 13차례에 걸쳐 치료비와 수리비 등으로 보험금 5,600만 원을 받았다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동승자인 B씨는 일부러 사고를 내거나 A씨와 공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사고를 떠나 보험금을 과다 청구한 만큼 보험 사기로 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북구 예술창작소에서 2020년 7기 입주 작가를 모집합니다.
울산 상의에서 지역 상공인 및 종사자를 대상으로 울산 상공대상 후보자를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리더스에서 청년 내일채움 공제 실시 기업 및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현대중공업 기술교육원에서 산업 현장을 이끌어갈 기술연수생을 모집합니다. 대한적십자사 울산혈액원에서 혈액 수급이 어려운 동절기를 맞아 시민 여러분의 헌혈 참여를 기다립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